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도선수 주철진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드디어 유도 vs 복싱. 자, 오늘 일단 강현빈 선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 27살 강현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도와줄 심판입니다. 그러면 2분씩 2라운드 할 건데 이제 유도가 넘기면 2점, 딱 10점. 이제 10점 채우면 유도가 이기는 거고, 이제 만약에 10점을 못 채우면 유도가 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맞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laughs> 나 이거 낀다.
형, 어디 쪽을 들어가게 해드릴까요?
<laughs> 어디 쪽으로 들어가겠다.
말해 말해.
다시 봐. 엘보 금지.
예.
Knee kick 금지.
아, 맛있겠다 이거.
나 안 맞기만 하면 되잖아.
오케이. 파이트!
오케이 오케이.
형 2점.
오!
이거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야,
2점.
느낌 알았어.
2점, 2점. 파이트, 파이트! 멈춰!
와!
멈춰! 멈춰! 멈춰, 빨리 떨어.
이건 내가 이득인데 좋아.
2점.
와, 야, 잠깐만.
총 6점.
잠깐 멈춰, 잠깐 저거 멈춰.
총 6점.
잠깐 멈춰.
다운이야?
와, 심장이 아파.
다운이야?
와.
난 오늘 이기러 온 게 아니야, 때리러 온 거지.
오케이. 파이트!
이제 아래로 오는 거.
오케이, 멈춰!
와. 아. 아.
오케이.
나는 점수 따위 신경 쓰지 않겠어.
2점, 6점.
점수 따위 저는 신경 쓰지 않겠어.
버려, 버려.
야.
빨리.
아, 저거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와, 다운이야?
아, 저는 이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때리려고 하지.
아. 야, 이분 1라운드 끝. 아유, 진짜 개 아파 진짜.
2라운드. 자!
아니, 야, 아, 씨발, 아무튼 바꿔, 바꿔. 내가 졌어, 내가 졌어. 바꿔, 바꿔. 야, 바꿔. 바꿔, 바꾸는 거 어때?
아, 오케이, 인정.
바꾸자, 바꾸자.
오케이, 내가 잠시만.
바꿔, 바꿔.
연습.
어.
오케이.
나 때릴 거야, 이제.
오케이, 빨리 맞았잖아. 좋은 눈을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 씨. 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 좀 때려보고 싶어.
오케이,
와, 개잘 피한다, 근데.
진짜 빨리 해.
아, 이거 주먹이 보여?
아우, 진짜 빨리.
아니요, 형이 짧아요. <laughs>
자, 오늘 복싱. 자, 오늘 복싱 승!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오늘 마무리는 복싱이 이긴 겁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복싱 대 레슬링으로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